지금은 날씨가 상당히 후덥답합니다. 산자락 아래서 재배를 하고 있는 잔털가시 오갈피나무 재배구역의 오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는데요. 이제 2차 성장기에 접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의 가시오갈피나무는 1차 성장기를 지금 막 넘어서서 여기 보시면 아직 새순이 나오지 않았는데 요것은 며칠 내로 이제 새순이 나옵니다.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새순이 나온 걸 봤을 때 2차 성장기에 접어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잔털가시오갈피나무는 1년에 두 번 성장을 합니다. 바로 옆에서도 관측이 되는데 새순이 지금 나오잖아요. 이것은 2차 성장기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1차 성장기가 끝난 상태의 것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새순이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요게 이제 나와야 2차 성장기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잔털 가시오갈피나무는 다른 나무와 달리 봄철에 한번, 또 여름부터 가을까지 또 한번, 이래서 두 번 성장하는 한방차 재료로 쓰이는데요. 잔털 가시오갈피나무는 지난번에도 설명을 해드렸듯이 이 잔털이 이렇게 갈색인 것이 있고 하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것은 아직 굳지는 않았는데 가시가 이제 이것은 하얗게 됩니다. 금방 보여드렸듯이 잔털가시 오갈피나무는 두 가지라고 그랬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는 이 잔털가시 오갈피나무는 연한 색깔인데요. 바로 옆에 있는 것은 잔털가시 오갈피인데도 군락지가 짙은 녹색을 띱니다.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약간 연한 듯 하지만은 또 다른 것이 뭐냐면 요 잔털가시가 색깔이 이제 들기 시작했잖아요. 요것은 하얀 잔털가시 오갈피나무가 아니고 진한 갈색의 가시오갈피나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차이가 바로 나는데요. 이것은 지금 이제 1차 성장기가 막 시작되는 그런 모습이고요. 요것은 2차 성장기가 막 시작이 돼서 그래도 꽤 많이 자랐습니다. 가시오갈피나무는 독특한 것이 뿌리부터 이, 줄기, 열매 모두가 다 약재로 쓰이는 독특한 한방차 재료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잔털 가시오갈피나무의 2차 성장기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이어서 다음 기회에 또 다른 모습으로 영상을 이어서 소개해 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홍천 동편 지역의 잔털가시오갈피나무 재배구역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